자기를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체질로 만들면 어디를 가도 적응을 잘하고 좋아서 실천하며 삽니다. 환난 핍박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 뜻대로 행하게 정신, 사상, 마음, 몸 체질을 만든 자는 환난 핍박이 오면 자기 때가 왔다고 하며 잘 뜁니다. 운동선수를 보면 그렇게도 춥거나 더워도 경기장에 들어가면 미쳐서 뜁니다. 관중이 이를 보고 저 선수 진짜 미쳐서 뛴다. 날이 더워도 저 선수가 저렇게 뛰니 마음에 찬바람이 불어와서 시원하다 할 정도로 합니다. 자기 사랑하는 자만 있으면 어떤 환경에서도 기뻐서 거의 죽어가면서까지 미쳐서 살아갑니다. 영원히 변치 않을 존재자이신 하나님, 성령, 성자, 주만 있으면 어디를 가나 기뻐서 거반 죽어가면서도 삼위를 위해 미쳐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어디를 가서 간증해도 자기도 힘받고 듣는 자도 감동받고 저자 정말 훌륭하다 합니다. 그런 자는 어디를 가도 천국입니다. 마음도 몸도 천국을 이루고 삽니다. 하나님 성령님은 환경이 좋아도 그곳에 사는 사람이 안 좋으면 그는 거기서 못 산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좋으면 천국입니다. 또 환경이 좋아도 생활이 안 되면 못 삽니다. 자기를 만들지 않으면 어디를 가나 못 삽니다. 자기를 하나님이 좋아하는 대로 만들어야 합니다. 자기를 하나님, 성령, 주가 좋아하는 대로 만들면 삼위와 같이 살아가게 됩니다.